안녕하세요. 충북 옥천 이원에 위치한 충북농원입니다. 오늘은 요즘 아주 인기가 좋은 화이트핑크셀릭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셀릭스는 외국에서 도입된 무늬버들인데요. 동해에 강하고 척박한 곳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생울타리, 정원수, 독립수 등으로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꽃이 없어도 꽃보다 더 예쁜 수목이 바로 화이트핑크셀릭스인데요. 정원에 한두 주 심어 놓으면 포인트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지금 잎이 약간 화이트와 핑크로 바뀌고 있는 철인데요. 화이트핑크셀릭스는 처음에는 잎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왔다가 이제부터 화이트와 핑크로 색이 서서히 변합니다. 앞으로 일주일에서 열흘만 지나도 색이 굉장히 예쁘게 변해요. 조금만 있으면 상당히 예뻐지겠죠? 다른 농원들과 다르게 저희 충북농원은 이렇게 화이트핑크셀릭스를 밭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과 판매를 동시에 하다 보니 소비자들에게 조금 더 저렴하게 좋은 품질의 묘목들을 직접 선별해서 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작업하고 있는 셀릭스들은 모두 서울로 출하를 하는 것들입니다. 수형이 정말 예쁘죠? 요즘에 인기가 상당히 좋아요. 화이트핑크셀릭스는 버드나무과라서 습한 곳에서도 잘 산답니다. 전문가의 분뜨는 모습도 살짝 구경해 보시죠. 이건 다관형으로 예쁘게 잘 자랐네요. 다관형도 예쁜데 요즘은 스탠다드형이 인기가 많아서 대부분 스탠다드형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화이트핑크셀릭스 전지하는 모습인데요. 예쁜 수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밑에서 엽순들을 제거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제 전지를 해놓은 셀릭스들입니다. 충북농원에서 이렇게 다량의 화이트핑크셀릭스를 정성을 들여 멋지게 키우고 있으니까 충북농원의 화이트핑크셀릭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